몇 번을 말을 해야 알아듣니 도대체? 너 귀머거리니? 이런 말 왜 했을까요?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좀 새겨듣기를 바랬을 거예요. 너 커서 뭐 될라 그러니? 이 말 왜 했을까요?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뜻이었을 거예요. 자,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? 답이 나왔어요. 부탁이에요. 우리가 누구를 막 비난했을 때 보면 부탁이었잖아요. 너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기적이야? 나를 좀 배려해줘 라는 부탁이었을 거예요. 그럼 그 사람이 나한테 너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자기중심적이야? 라고 얘기를 했다면 우리가 이 말을 듣는, 내가 동의할 수 없는 이 말에 대해서 내가 듣는 두 가지 방법은, 첫 번째, It's not about me예요. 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. 마샬은 우리가 듣는 모든 비극적인 메시지는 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다. 그냥 그저 그 사람의 고통스러운 외침이다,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래서 저는 조직에서 상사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억울한 상황에서 말도 안 되는 비난을 할 때에는요, 포스트잇을 딱 이마에 홀로그램을 붙여두라 그래요. It's not about me. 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다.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그 사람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누군가를 비난했을 때와 똑같이 그 사람도 지금 나한테 플리즈를 외치고 있는 거예요.